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현행법으로는 사립학교의 재산 매매가 금지돼 있습니다. 그런데 경영권 거래를 막는 규제 조항은 없다 보니 돈을 주고 학교 경영권을 사고 팔기도 합니다. 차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정부 보조금 24억 원을 지원받은 한 사립고등학교입니다. 지난해 학교 이사진 6명 가운데 3명이 잇따라 사임한 직후 이사진이 새로 꾸려졌습니다. 신임 이사진 7명 가운데 과반이 넘는 4명은 모그룹 임원진과 관계자입니다. 감사도 이 기업 관계자가 선임되면서 이 기업이 사실상 학교 경영권을 행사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이사회 할 때 이사 네 분이 하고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되는 분들이 들어오셨죠. 학교 운영은 이사들이 다 하거든요.
문제는 이 기업이 학교의 전 이사장에게 13억 원을 주고 사실상 경영권을 샀다는 점입니다.
전 이사장과 측과의 채권 양도 양수로 13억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사립학교는 교육적 목적이 훼손되지 않도록 학교 재산을 매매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경영권을 사고 파는 것을 규제하는 조항은 없습니다.
사립학교가 국민의 세금으로 상당 부분이 운영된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더더욱 경영권 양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정비리를 차단해야.
사립학교 경영권 양도를 규제하는 사립학교법 개정안이 지난해 발의됐지만 아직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KBS 뉴스 차주아입니다.
경남의 무상급식 중단으로 정치권의 복지 논쟁이 본격화됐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여야 간의 치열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 지역 교사 1,100여 명이 경상남도의 무상급식 중단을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무상급식을 중단한 것은 사회 양극화를 심화시키며 계층 간의 갈등을 더욱 조장할 뿐이다.
시민단체들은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이 기존 사업과 중복되고 있고 중앙정부와 협의도 하지 않고 통과돼 법적인 하자가 있다며 감사원 감사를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무상급식 중단 공방은 정치권으로 확대됐습니다. 야당은 복지 혜택부터 먼저 줄이는 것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가 재정 자체 규모를 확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풀어야지 아이들 밥상을 엎는 무상급식 중단이 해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홍준표 도지사는 무상급식은 포퓰리즘이라며 무책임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재정이 허락한다면 5천만 국민한테도 무상급식을 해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은 정책의 우선순위 문제입니다.
무상급식 중단으로 시작된 복지 논쟁은 내년 총선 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통영해양경비안전선은 기름을 바다에 유출한 혐의로 131톤 어선 기관장 60살 고모 씨 등 2명을 해양환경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30일 낮 12시 반쯤 통영시 동호항에서 어선에 기름을 공급하던 중 연료유가 기름 주입구로 역류하면서 경유 약 5리터가 해상으로 유출돼 바다를 오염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마산 동부경찰서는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다며 다니던 교회에서 분신을 시도하다 저지당한 37살 서모 씨를 방화 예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서 씨는 어제 저녁 7시 10분쯤 창원의 한 교회에서 신도들이 본인의 말을 무시한다며 몸에 기름을 붓고 분신을 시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됐습니다. 여기에다 최근 분양 열기에 저금리까지 고려하면 올해 부산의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1,000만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지아 기자입니다.
지난해 분양가 심사를 받은 모 아파트 시행사가 신청한 3.3제곱미터당 분양가는 1,040만 원. 그러나 분양가 심사에서 8.3% 삭감돼 960만 원으로 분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부터는 분양가 상한제 폐지로 시행사가 원하는 가격이 그대로 분양가가 됩니다. 영산대 부동산연구소는 분양가 상한제 폐지로 부산의 99제곱미터 규모의 신규 아파트 가격이 약 1,400만 원이 오르는 등 분양가가 5%가량 상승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분양가 상한 심사를 해보면 부산이 평균 삭감되는 비율이 한 5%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5% 정도 상승 요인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럴 경우 지난해 평균 972만 원이었던 부산의 3.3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올해 1,000만 원 돌파가 전망됩니다. 또 사업성이 좋아지면서 건설사들이 너도나도 분양에 나서 올해 공급 계획보다 70% 이상 늘어난 2만 가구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분양 경쟁이 치열한 데다 미분양 우려 때문에 건설사들이 초고가 분양은 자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됐다고 해서 단기간에 분양 가격을 급등을 시키게 되면은 건설사 입장에서는 미분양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반면 신규 분양가 상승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저렴해진 미분양 아파트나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
목요일인 오늘 다시 반가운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주는 계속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내리는 비는 봄비답지 않게 양이 제법 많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내일까지 최고 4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는 오후에 서부 지역을 시작으로 점차 그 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다음 주는 월요일까지 계속 비 예보가 있으니까요. 당분간 우산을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지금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는 오후부터 시작되겠고요. 오늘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에 내륙에서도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밤부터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오늘도 포근한 봄 날씨는 계속됩니다. 오늘 아침 기온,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시작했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은 창원 16도, 밀양 17도가 예상됩니다. 서부 지역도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진주 16도, 함양 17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후부터 최고 3m까지 점차 높아지겠고요. 해상에서도 밤부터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다시 토요일 늦은 오후부터 비가 시작돼 일요일 오전까지 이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NC다이노스가 어제 마산야구장에서 열린 넥센과의 홈 개막전에서 10대 3으로 승리했습니다. NC는 1회 초 넥센에게 먼저 2실점했지만 이후 넥센의 선발 투수 피어밴드를 맞아 타선이 폭발하면서 3회 말까지 홈런 2개를 포함 6득점하며 일찌감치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2연패 뒤 홈에서 첫 승을 거둔 NC는 오늘 넥센을 상대로 2연승에 도전합니다. 거제시가 수도권 대학에 진학하는 지역 인재들의 주거비 경감을 위해 재경 거제학사 건립을 추진합니다. 거제시는 재경학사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오는 6월까지 3개월 동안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거제 출신으로 수도권 지역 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은 모두 1,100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재경학사는 이들 가운데 10%인 100명 정도를 수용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12회를 맞는 창원시의 2015년 기업사랑 시민축제가 오는 5일까지 열립니다. 축제 기간에 창원시 내 주요 도로에는 지역 기업의 회사기가 걸리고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밴드 페스티벌, 가족노래 경연대회 등이 열립니다. 또 지역 대형 판매점은 할인 행사를 열고 지역 기업 종사자는 지역 공연장이나 영화관에서 공연과 영화 관람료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발전소 대형 공사를 잇따라 수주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어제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에 들어가는 7,100억 원 규모의 보일러와 터빈 4기를 수주했습니다. 또 1,600억 원 규모의 경기도 화성 동탄 2신도시의 열병합 발전소 건설 공사도 수주했습니다. 경남농협의 연합사업조직 원예 농산물 판매액이 올해 전국 처음으로 1,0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000억 원 달성 때보다 40일 앞선 기록으로 올해 말까지 목표는 3천억 원입니다. 성장을 이끈 주요 품목은 풋고추와 딸기, 단감 등으로 진주시 조합공동사업법인과 밀양시 연합사업단이 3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하동군 금성면에서 올 들어 첫 모내기가 시작됐습니다. 하동군은 지난달 31일 금성면 고포리 용포새들 이기작 연구논에서 지난해보다 15일 빨리 첫 모내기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모내기를 한 벼는 극조생종인 조평벼와 운광 3호 등으로 오는 7월 중순쯤 수확한 뒤 곧바로 이기작 품종을 심게 됩니다. 진해 군항제 기간에 운행되던 마차의 통행이 올해는 제한됩니다. 진해경찰서는 오늘부터 열흘 동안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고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다며 행사장 일대 주요 도로에서는 마차 운행을 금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관광객들로부터 돈을 받고 꽃마차를 운행하기 위해 전국에서 말 17마리가 진해에 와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 평균 저수율이 예년보다 높아 영농철 가뭄 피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농어촌공사 경남본부는 경남 641곳 저수지의 저수율은 87.8%로 평년보다 10% 이상 높은 수치여서 영농철 가뭄 피해가 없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김해와 양산 98.5%, 진주와 산청 92.3%, 사천 93.2% 등을 기록했습니다. 제53회 진해 군항제가 지난달 31일 전야제에 이어 어제 이충무공 동상 헌다례를 시작으로 공식 개막했습니다. 오는 10일까지 열흘 동안 이어지는 이번 축제 기간에는 여좌천 별빛축제, 한미해군 합동군악연주회와 공군 에어쇼, 이충무공 승전행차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립니다. 창원시는 현재 진해 지역 벚꽃이 60에서 80%가량 피었다며 이번 주말쯤이 벚꽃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제33회 경남연극제 극단 입체 사람의 아들이 오늘 저녁 7시 30분 3.15 아트센터 소극장에서 열립니다. 전통 문화융합 복합체험 공연 풍류와 놀이 콘서트 가락지가 내일 저녁 7시부터 거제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경남 기독문화원 개원 6주년 기념음악회 윤학원 코랄 초청연주회가 오는 7일 저녁 7시 30분 창원 성산아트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